우리는 구백에서 천백 사이로 계속 가야지 이게 펀더멘탈이 유지가 되는 건데, 지금 따져보면은 지금 사, 오 년 전에 비해서 삼십 퍼센트 올랐단 말이에요.
예.
이 고름이 국가라는 모습에서 보면 이거를 짤지 말지 결정하는 사람이 나뿐이 아니라 소장님도 계시고 저희 피디님도 계시고 다 의견을 던지고 짜는 시간을 못 정하는 거예요.
음. 음.
계속 가는 거예요.
아. 그러면 지금 경기가 되게 심각한데 이 불황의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네. 부동산이 좀 크다고 봅니다, 저는. 그건 뭐 전 세계 뭐 우리가 히스토리에서 아시잖아요.
음.
일본, 뭐 미국, 스페인이 우리보다 후진 거 아니잖아요.
네.
다 이미 우리가 걸어온 길을 다 건-, 걸었었고.
음.
근데 왜 터졌을까요? 뭐 똑같은 거죠. 저는 그 길을 우리도 따라가고 있다고 봅니다. 왜?
음.
정권의 정치를 하는 양반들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음.
내 때 경제 성장률, 성장률을 올리고 내 때 위기가 안 터지면 좋아.
음.
왜? 임기 마치면 끝이니까.
음. 예.
그런 맥락에서 보시면 지금의 정책, 어떤 부동산 정책이 조금 보이실 거예요.
음.
그러면 어느 정권이 되든 여당, 야당 할 거 없이 다음 정부가 그 덤을 쓰게 되겠죠.
음.
그게 좀 국가를 생각하는 정치인분들이 계시면 주택가격이 이렇게 급하게 오르지는 않았겠죠.
음.
물론 다른 데도 오르고 우리도 올랐지만 볼륨이나 시간 대비 폭이, 우리는 또 조정을 안 겪었잖아요.
음.
이천구 년도에 그러고 나서 그 코로나 터졌을 때 그 사이에 외국, 해외 국가들은 부동산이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 조정하고 이제 다시 오른 거고, 우리는 그 폭이 없었어요.
예.
그러니까 더 overshooting이 걸려 있잖아요.
음. 예.
그러니까 이 불황의 원인이 가계부채가 지금 제가 알기로 연체율이 보이지 않게 속도가, 근데 물론 정부는 현재 연체율이 옛날에 아이엠에프나 글로벌 때 비하면 버틸만 하다라고 측정을 하고 있어요.
음.
측정을 하고 있고, 실제로 그 에프브이아이하고 에프에스엘하고 취약성 지수나 이런 금융불안 지수 한은에서 발표하잖아요. 그 지수들을 봐도 약간 조정이 됐어요. 근데 조정이 된 게 어떻게 된 거냐면, 정부가 이자를 유예해주고 연체율이 줄잖아요.
음. 예.
그리고 뭐 감면제도도 두고 이런 정책 부분을 뒤에서 많이 썼어요, 지금.
음.
그리고 이런 말씀드린 게 이제 전세대출을 이제 뭐 금리를 낮췄잖아요.
음.
낮추면은 정부는 그 이자 차액 보존 금액을 세금으로 메꿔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세수가 부족하잖아요.
예.
세수가 부족하다는 얘기는 뭐 소장님도 아시지만 지금 전반기에 엄청나게 퍼붓잖아요. 한 치-, 월 예산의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지금 투입한 걸로 알거든요.
음. 아.
하반기에 힘이 좀 약해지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 경제 불안에 그 투입하는 중에 부동산 분야가 너무 비중이 큰 거예요. 부동산 피에프하고 가계대출, 주택담보대출, 전세자금대출 이쪽으로 많이 올인됐잖아요.
음.
신생아론도 그렇고.
음.
그러면 중요한 것은 뭐냐면 우리 시장 참여자 중에 내수 말씀하셨는데 시장 참여자 중에 소비자들은 뭐 상그, 상류층에 해당되시는 소득 분위 분들은 괜찮겠지만 실수요자가 받쳐주는 시장의 개념에서 그분들이 지금 가처분 소득이 주는 것처럼 실질소득이 좀 줄고 있으니까 그러면 부동산을 살 수 있는 여력이 약해지잖아요.
예. 음, 음, 예,
약해지는데 지금 금리를 지금 막아주고 있잖아요.
예,
근데 그걸 또 우리가 낸 세금으로 메꾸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제가 볼 때 악순환의 고리인 거예요.
음,
그러면 나머지 돈이 정상적인 기업이나 뭐 벤처기업부터 알앤디도 줄였잖아요.
음, 예,
그럼 우리가 단기적으로 볼 때 못 느끼지만 삼, 사 년 뒤를 보면 어, 그러면 우리가 먹거리, 지금 농사를 지을 때 자꾸 좋은 기법이 나와야 생산량이 늘어나는데 지금 그런 상황이 아니잖아요.
음, 음,
근데 거기에 이제 기본적인 게 부동산에 너무 많은 돈이 투입이 되니까 어, 그러면 이게 조정을 겪을 수밖에 없지 않나라는 게 이제 상식적인 거고, 이게 언제까지 버틸 수 있는가.
음,
물론 정부는 원금을 상환 안 하고 이자로만 버틸 수 있지만 세금 조절하면서 지금 세금 추세가 어때요? 약간 정책이 들어가 시작했잖아요.
그쵸.
그러면 스토리는 이제 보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아, 이게 제가 볼 때는 다 수면 아래 있다는 걸 경제 전문가들이 많이 알잖아요.
예, 음, 예,
그럼 이게 움직이는 논리는 그냥 화폐 통화량 갖고 움직이는 건데 그게 이자나 세금이나 이런 것들이 미스매치가 되는 순간에 일은 터지잖아요.
음, 음,
쉽게 말하면 빌려서 서로서로 돈 빌렸는데 한 군데서 펑크가 나면 다 빚을 청산해야 되는 위기가 올 거 아닙니까?
예,
그때 정부가 뭐 국채반에서 막 투입을 하겠지만 그게 한순간에 올 때가 문제인 거죠.
음. 예를 들어서 이천칠 년에 서브프라임 터졌잖아요, 미국이.
네네.
근데 그리고 어쨌든 꾸역꾸역 버티다가 그 일 년 뒤에 이천팔 년 구월에 터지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메꿔 가다가. 예.
예, 근데 그때는 좀 안일하게 메꾸다가 이렇게 된 거고, 지금은, 지금은 그래도 어쨌든 뭐 메꾸고는 있는데, 이게 못 견디면 그렇게 된다는 거잖아요.
툴이 좀 많죠. 막히는. 툴이 많죠. 그, 근데 아슬아슬하지 않나요? 뭐, 아직, 뭐, 저, 뭐, 조지 소로스부터 뭐, 워렌 버핏도 지금 워딩을 보면 좀 신호를 주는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말씀하신 거 보면, 그죠?
아, 예. 작년부터 그랬어요. 예, 작년부터 그냥 단기채 이런 거 좋다, 이런 식으로.
그 말씀에 깊은 뜻이 많잖아요.
예.
그래서 저는, 아, 한번 조정은 올 수밖에 없겠구나. 그래야 이 또 화폐, 뭐, 자본주의 어떤 그 시스템?
음, 음.
이게 조정이 없이는 이게 버틸 수가 없는 한, 한계점이 오지 않나요?
그래서 저도 생각한 게 뭐냐면, 그럼 우리나라 내수 경기 호황이 오려면 아이러니하게도 또 이제 부동산 경기가 호황이 와야 돼서 나오는데, 그러면 집값이 또 올라가는 문제가 생기는 거고, 그럼 집값이 안 올라가면 집이 안 팔리고 건설 경기가 죽으면서 또 불황이 오면서 또 악순환이 돌고, 예.
네. 네. 그 이제, 네네, 딜레마 빠진 거죠. 네네. 그러니까 메꾸고 가고 있는 거죠. 지금 버티고 가는 거죠. 이게 정상적인 게 아닌 거죠.
아니면은 그냥 유동성의 힘으로 해버리면은 결국은 재정적자 커지고 국채 발행 늘어나면서 인플레 벌어지고, 선택의 여지가 그렇게 별로 좋은 게 없네요.
없죠.
뭘 해도.
그럼 뭐 한은 총재가 이미 답을 줬잖아요.
아,
우리 이렇게 가다가는 이렇게 현재 정부에서 열심히 하고 있지만 가는 모습이 어, 좀 문제가 있다고 판단되니까 그런 말 하기 쉽지 않잖아요.
음, 네, 음, 예.
어떻게 한은 총재가 나라 망하는 지름길입니다, 이런 표현 워딩이 얼마나 강한지는 소장님도 아시잖아요.
음, 예, 그쵸, 그쵸.
근데 그 얘기를 작년 시월에 했죠. 그 얘기를 딱 하시는 순간에 제가 저분이 알고는 있는데 왜 표현을 저렇게 돌려서 하실까?
음, 음,
국가 경제를 위해서 그래도 경제 수-, 수장이시고 그러면은 아, 우리 지금 이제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셔야 되는데 돌려서 얘기하셨잖아요.
음,
근데 지금의 모습은 돌려서 했는데도 안 되니까 정부의 입장과 틀리니까 그러니까 지금은 보고서에다 담더라고요.
음, 음. 아,
보고서에 그 얘기들 담더라고요. 그래서 그 얘기를 뭐냐, 우리 시청자분들이나 저나 좀 미뤄서 예측해 볼게.
예,
아, 경제에 통인 사람들이 지금의 현재 우리나라 자, 뿐이 아니라 전 세계 자본주의 시스템상 대한민국의 현재 상태를 잘 알고 있고 이미.
음,
그리고 또 그 얘기도 했잖아요. 기억나는 게 그 금리 정책을 캐나다하고 호주하고 우리하고 어떤 산업구조나 이게 비슷해서 거길 따라가겠다고 했는데 호주하고 캐나다가 사 점 오 가는데 못 따라갔잖아요.
예, 네,
지금 말씀 주신 대로 이걸 올리, 금리를 인하자니 펌핑 내서 난리가 날 것 같고 내리, 내리자니 올리자니 이거 사면초가가 된 거죠. 그럼 거기서 답은 나왔죠.
음,
한은은 그냥 이 상태에서 유지하면서 좌우 변동성에 대비하는 대책을 갖고 정부는 step by로 연착륙 가계부채를 아주 디, deleveraging을 산업에 영향이 없게 가야 되는데, 네, 그걸 그냥 한 방에 지금 막 돈을 퍼붓고 이러니까 이게 완전히 이게 뭐라 그럴까요?
음, 음. 그냥 충격을 할부, 할부로 끊어간다는 거 아니에요? 예, 예.
진짜, 진짜 사면초가죠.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이 된 거죠.
그럼, 그러면 그나마 제일 유사한 게, 그러니까 미국의 리먼처럼 터지어서 해결을 할 거냐, 한번 충격을 세게 주고 갈 거냐, 아니면은 일본처럼 잃어버린 십 년 이런 식으로 할부를 끊어갈 거냐.
딜레마에 빠진 거죠. 아, 그렇죠. 그건, 그건 너무 심하잖아요. 아, 맞아요.
지금 그쪽 일본형 선택을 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네요.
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음,
받아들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냥 버티면서.
예, 예.
근데 이제 불안에 떨고 있는 모습이 보여요.
음, 음, 음.
경제 그쪽에 계신 분들이 확 터질까 봐 걱정되는 거예요. 너무 아쉽죠.
그러면 뭐 지금 상황에서 이제 어쨌든 뭐 개인들 입장에서는 뭐 어디 투자를 하거나 뭐 집을 사거나 이러는 것보다는 지금 내가 가진 현금 잘 지키고 이제 뭐 부채 그냥 잘 정리해 놓고 지금 그게 제일 좋은 선택이 될 수 있겠네요.
네. 지금 이제 좀 앞선 분들 말씀을 드리면 영코로 시절이요.
음,
이천이십일 년도, 이십이 년도 초 되기 전에 정리를 하신 분들은 그때 현금을 갖고 그 이십이 년 하반기에 쭉 빠졌을 때 또 매입하신 분도 많아요.
예, 음, 예,
진정한 투자자죠, 그분들이. 근데 지금 우리가 접하는 투자자들은 진정한 투자자라기보다는 그냥 이 경제 패러다임의 어떤 트렌드에 따라가는 지금 투자잖아요.
음,
다시 말씀드리지만 경제 공부 뭐 다 하고 계시겠지만 우리는 뭐 기축통화국도 아니고 지금 환율이 아시겠지만 재작년만 해도 경제학자들이 대한민국 천백오십 원 넘어가면 위험하다 그랬습니다.
예, 음,
지금 안 나오시잖아요.
예,
근데 뭐 천삼백팔십 원이 애들 이름도 아니고 <laughs> 시청자분들이 아실 게 우리는 구백에서 천백 사이로 계속 가야지 이게 미국하고 같이 이게 펀더멘탈이 유지가 되는 건데 지금 따져보면은 지금 사, 오 년 전에 비해서 삼십 퍼센트 올랐단 말이에요.
예,
그걸 어떻게 감당하죠? 물론 예전에 우리가 제조국가고 신발 뭐 꼬매고 이럴 때는 만들어서 수출하니까 인건비로 하니까 환율이 유리할 수도 있는데 지금 그 시대가 아니잖아요.
음, 음, 예,
우리가 수입해가지고 가공무역을 마-, 하는 비중이 많아졌잖아요.
음.
그러니까 환율이 높은 게 도움이, 수출에 도움이 된다? 이건 옛날 얘기지 않습니까?
대표적으로 치킨 가격만 해도 환율 영향 받는 게 결국은 그 사오는 사료 가격이 올라가 버리고 닭 가격이 올라가니까 식용유 가격이 올라가니까 치킨 가격이 계속 올라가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그렇죠. 맞아요.
지금 그러니까 치킨 파는 것도 남는 게 없대요. 이 가격에도.
네, 그게 웃기는 거죠.
근데
그렇죠. 환율이 높으니까 당연히 삼, 사십 퍼센트 뛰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환율이 높은 이유는 또 뭐죠? 그냥 아시지만 우리가 금리가 너무 낮고 경제 펀더멘탈이 낮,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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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빠지는 느낌이라는 걸 자꾸 외국에 노출하니까 해외에서 볼 때 이거 아슬아슬하잖아요.
음, 음, 음,
뭐 소장님도 아시지만 최근에 뭐 돌려, 돌려, 돌려 가게라 그럴까요? 자, 표현이 좀 그런데 뭐 아이엠에프, 오이시디, 뭐 뉴욕타임즈 할 것이 돌아가면서 한국을 치잖아요, 지금 보도로.
음, 음, 예,
그래서 저는 좀 또 소장님한테 하나 여쭤보고 싶은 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외 투자 자본이 아직은 버티고 있잖아요. 안 빠지고 잘.
예,
그거는 해-, 제가 해석이 잘 안 되더라고요. 우리나라에 지금 해외 투자 자본이 들어왔던 게 이 정도 환율이면은 조금 정리를 할 텐데 그게 지금 잘 유지되는 게, 네, 그건 또 우리 소장님 잘 아시니까 좀 여쭤보시고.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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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해외 자본이 한국으로 들어오는 거요? 이제 환율을 금리 인하로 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미국 금리를 인하하면서 예, 이제 달러의 힘이 약해질 거니까 예, 그런 그러니까, 그러니까 원화에 상관없이 달러가 약해지면서 원화가 강세가 되는 예, 예, 그 환차익이죠.
아, 거기에 맞춰서 그걸 미리 시장에 반영해서, 아, 그 타임을 미리 예측하고, 아,
예. 그것도 그렇고 뭐 이제 사- 반도체 정도가 이제 사이클이 바닥을 찍고 올라가니까 그러니까 한국에 대한 투자보다는 반도체에 대한 투자에 가깝죠, 지금은.
좋죠. 예, 좋죠. 음. 아, 네, 네. 그러니까 업종에 대한 특별한 기업에 대한 그 개념이구나.
예. 예, 예, 예. 예, 아니면 뭐 우리나라 현대차, 기아차 같은 경우는 환율이 높으면은 유리한 구조니까 외국인 입장에서는 나쁘지 않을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전반적인 거에 대한 투자는 아니더라고요.
네. 그렇죠, 그렇죠. 아,
예, 선택적 투자더라고요.
음. 한국을 다 좋게 보는 것이 아니라 한국에서 어, 이 기업이 괜찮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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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출 잘해서 달러 잘 번 애들.
그래서 여기만 그 해외 자금이 지금 머물러 있다 이 말씀이요.
예, 예.
아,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내수 기업들은 뭐 정말 뭐 안 좋고, 예, 그래서 이게 양극화가 너무 심해서 이거 어떻게 해결하면 참 좋을까 이제 근데 뭐 말씀해 주신 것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이게 해결책에 대한 좀 아이디어는 없을까요?
맞아요. 그렇죠. 네. 저는 우리가 이렇게 고름이 있으면 짜면 아프잖아요.
예.
아픈 줄 알지만 짜잖아요.
음,
왜? 놔두면 더, 더 아플 것 같으니까.
음, 예,
그걸 알잖아요. 근데 경제는 주체들이 이 몸은 내가 아니까 대안을 내서 정리하잖아요.
음, 음, 음,
고름을 짜든지 익혀서 처리하든지 수술하든지 선택하잖아요. 가-, 간단하게.
예,
근데 이 고름이 국가라는 모습에서 보면 이거를 짤지 말지 결정하는 사람이 나뿐이 아니라 소장님도 계시고 저희 피디님도 계시고 다 의견을 던지고 짜는 시간을 못 정하는 거예요.
음, 음.
계속 가는 거예요.
아,
그렇게 가다 보면 어떻게 돼요? 그럼 얘가 커질 거 아니에요. 즉 그렇게 그냥 단순하게 볼 수도 있잖아요.
아, 예, 그쵸, 그쵸.
어떻게 보면. 그렇다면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제일 빠른 때잖아요. 저는 지금이라도 그때 계산을 해봐야겠죠. 부동산 가격이 내려왔을 때 기획, 기재부는 그런 걸 하겠죠. 부동산 가격이 내려왔을 때 세금 부족과 이런 거 다 계산하고 또 예산을 짤 것이고, 피에프 문제가 터졌을 때 손실 확정액에 대해서 금융기관들이 어디까지 버틸 수 있고 어디가 정리될 거 이런 걸 통합적으로 하는 걸 하지 않는 것 같아요, 지금.
예, 음,
근데 미국은 그걸 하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음, 예.
잘 모르지만. 그럼 우리나라의 경제정책이나 이 국정을 이끌어가는 그 분들이 진짜 국가를 생각하고 청년을 생각한다라면 소, 소장 같은 분만 모셔서 열흘만 해도 그거 나올 것 같아요. 제 생각, 솔직히.
아, 예, 아니죠.
그죠?
예, 예.
나오잖아요. 뻔히 보이니까. 총리하고 데이터 up되면 딱 되면 그러면 우리가 어떤 방향으로 가는 것이, 왜? 금리를 인상하면 환율이 다운되면 물가가 다운되면 내수가 살아나고 이런 거를 정도를 측정해가지고 시나리오를 다 체크해봐야 되잖아요.
음,
그러면 저는 그중에 대안 하나 고르면 된다고 보는데 그거를 안 하고 있잖아요.
음,
저는 그래서 시나리오를 먼저 만들고 대안에 대한 정책을 뭐 케이디알을 통해든 대통령께서 딱 지시하면, 지금 제가 생각해도 저도 생각할 정도면 그분들 모르겠어요?
음, 음, 음.
우리가 환율이 얼마일 때가 제일 우리나라에 도움이 된다.
그쵸. 예,
금리 얼마일 때 다주택자와 투자자들은 힘들지만 국민들 입장에서, 왜냐하면 이사를 또 자주 가게 되고 거래가 늘어나잖아요.
음, 예, 예.
그런 거를 다 계산할 수 있잖아요.
그걸 못한다.
그거를 좀 하면 제가 볼 때는 대안이 안 원, 투, 쓰리, 포가 나올 것 같아요.
예,
그러면 돈이라는 게 돌아야 되는데 지금 도는 느낌 안 들잖아요.
안 돌아요.
그분들만 돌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떤 느낌이냐면 그 분들이 모여서 어떻게 보면 방법을 아는데도 해결 못할 때 보면 예를 들어 한 수술 환자 놓고 이제 의사 네 명이서 협진을 하는데 열었는데 어, 야, 다시 닫어.
네. 네. 그런 거죠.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런 거죠.
지금 그런 거죠. 맞아요. 정확하십니다. 맞아요.
예, 지금 계속 그런 상황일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었었어요.
저도 그렇게 봐요. 네, 그런 시나리오. 아, 그렇게 보셨군요.
그러면 이제 해결책이 안 나오는 거죠.
그래, 아, 그러면 그거를 다시 열어서 자기 분야의 의안들을 다 제시해서 종합해가지고 토론을 하면 답이 나오잖아요.
예, 예.
근데 그거를 안 하는 거죠. 그래서 말씀대로 닫아버린 거죠.